안녕하세요. 대구에서 따단녹 공방을 운영하고 있는 김미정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메딜리티에서 사업개발 총괄을 맡고 있는 윤진욱입니다.
안녕하세요. 전 주식회사 보아셀스 대표 천지영입니다.
안녕하세요. 저 에어피트미의 김태엽 대표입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주식회사 이스턴스카이 대표 변정태입니다.
주식회사 수엔테크 대표 이종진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희는 주식회사 그 플리지이고요. 그리고 저는 대표 최바다입니다.
알약을 손으로 세거나 눈으로 검수하는 등 단순 반복 업무에 약사님들의 시간이 낭비되고 있습니다. 저희는 기술을 활용해서 이러한 단순 반복 업무를 자동화하고 약사님들이 환자 케어에 더 많은 시간을 할애할 수 있도록 돕는 것을 미션으로 하고 있습니다.
따단녹은 대구에서 캔들, 비누, 향수를 제작하고 있는 공방이고요. 그리고 디자인된 캔들이랑 또 각종 브랜드들이랑 함께 협력해서 쓰리디 몰드도 제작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헬스케어 기구를 개발하고 제조하는 회사고요. 현재는 스트레칭 기구 릴렉시소를 미국과 한국에 런칭을 진행하고 있고, 이제 수면 케어 기기를 개발 중에 있습니다.
저희 제품은 크게 안면 보호구와 호흡 보호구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안면 보호구는 치과 시장으로 해서 에어 덴탈 가드라는 제품으로 미국 상표로 출시 중에 있고요. 그리고 호흡 보호구는 Water and Dust Guard라고 해서 주된 어떤 산업 현장이라든가 다양한 곳에서 접목하는 그런 형태의 제품이 있습니다.
저희 주식회사 이스턴스카이는 인명구조용 키트를 만드는 회사인데 두 가지 타입의 제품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드론에 장착 가능한 인명구조용 키트이고, 두 번째는 개인이 휴대하면서 위급 상황 시 빨리 구함을 받을 수 있는 개인 휴대용 인명구조용 키트가 있습니다.
저희 수엔테크는 시끄러운 소음 환경에서 근로자의 청력 보호와 스마트한 의사소통을 위해 스마트 귀마개 제품을 연구 개발하는 벤처기업입니다.
플리지는 이제 차주 간의 소통을 돕는 그 플랫폼 앱 서비스를 하고 있고요. 이 플리지 에어를 설치한 차량은 플리지 앱을 주변에서 켰을 때 바로 이제 그 list up을 해주고 그 차주하고 바로 소통하고 채팅, 뭐 통화까지 할 수 있는, 그리고 또 다양한 뭐 주차 메모라든지 부가적인 기능들이 굉장히 또 많이 있고요. 앞으로도 계속 업데이트 될 예정이고요. 예, 그런 서비스들이 현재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저희가 제조회사다 보니까 완제품이 나오기 전까지는 많은 제품들을 이제 만들어 봐야 하는데, 그때 쓰리디 프린팅을 이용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어떤 기능적인 요구사항은 정의가 되어 있었는데 세부적인 디테일, 색상이라던가 크기, 벽면의 높이 하나도 결정된 부분이 없었어요. 그래서 시제품을 실제로 찍어보고 그걸 사용했을 때 저희가 원했던 기대값을 얻을 수 있는지를 측정을 해야 됐었거든요.
저희 같은 중소기업에서는 전부 금형 사출하기에는 어려운 부분이 있습니다. 그럴 때 저희가 필수적인 부품은 금형 사출로 하고 방수가 필요 없다든지 아니면 부피가 너무 크다든지 이런 부품에 대해서는 쓰리디 프린팅을 고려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저희의 설계를 쓰리디 프린팅을 통해서 mock-up을 만드는 그것에 큰 도움을 얻게 됐습니다. 그걸 통해서 영 점 일 밀리미터의 그 오차가 나는 그런 상황이 사실 공기를 다루다 보면 그런 오차가 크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잡아주시는데 도움을 주셨습니다.
예, 마포 쓰리디 팹에서는 일단은 가장 많이 했던 게 그 쓰리디 모델링 된 파일을 예, 이제 전달을 해서 어, 시제품 제작하는 거죠. 그 쓰리디 프린팅 하는 거를 가장 많이 했고, 그 다음에 후가공, 어, 예를 들면은 도색 같은 작업이죠. 그런 것도 하고, 그리고 최근에는 가지고 있는 그 어떤 실물 모형을 전달을 해서 어, 역설계해서 그거를 이제 모델링 파일로 만들어 주시고, 그걸 또 시제품화하는, 예, 그런 것까지 이제 요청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
너무 저렴한 가격에 쓰리디 프린팅을 받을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요. 저처럼 쓰리디 프린팅을 이용해서 어, 다른 결과물을 내야 되는 그런 업체도 추천드리고요. 어떤 업체를 보니까 쓰리디 프린팅 자체로 시제품을 제작하는 경우도 있더라고요. 그분들에게도 추천드립니다.
뭐 대다수의 소프트웨어 스타트업이 그렇겠지만 제조 역량이 많이 부족하거든요. 자원이 부족한 이제 하드웨어를 하고 싶어하는 스타트업에서 쓰리디 팹을 활용하신다면 많은 도움을 받으실 수 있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마포 쓰리디 팹을 이용하면 전문 엔지니어들이 설계도 해주고 또한 그 과정에서 출력도 해보면서 부피감이라든지 얘가 체결이 잘 된다든지 작동이 잘 한다든지를 큰 비용 들이지 않고 테스트해가면서 완성도를 높일 수 있기 때문에 아주 비용적이나 시간적인 면에서 무척이나 도움이 됐습니다.
스타트업은 자금이 늘 부족하고 이런 이제 지원 사업들이 너무나도 필요한데
어, 이런 지원 덕분에 세상에 없던 <laughs> 제품이 이렇게 또 나올 수 있게 되고, 꼭 이제 제품 출시를 해본 경험이 없는 기업이면은 더더욱 이제 필요하거든요. 그런 기업들에게 추천을 드립니다.
어, 메딜리티는 약사님들이 가진 문제를 푸는 회사라고 생각합니다. 의료 전문직의 본질이 그렇듯이 환자가 더 건강을 추구할 수 있도록 본질적인 서비스를 잘 제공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보조적인 의약품을 관리하거나 모든 영역의 문제를 저희가 풀어드리고, 이를 통해서 저희는 의약품을 관리하는 플랫폼으로 진화하고 싶고요. 궁극적으로는 낭비되고 있는 의약품 유통관리비를 줄여서 한국뿐만이 아니라 글로벌 헬스케어에 기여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저희 메딜리티의 목표입니다.
그냥 대충 만들어서 팔고 싶지 않더라고요. 이게 어쨌든 사용자 중심으로 사용자가 이거를 지속적으로 사용을 할 수 있는, 그리고 아, 사용할 때마다 아, 이거 잘 샀다 할 수 있는 제품을 계속해서 저희는 만들고 싶고, 미용실도 좀 비싸도 머리 잘 자르는 사람한테 가서 자르고 싶은 것처럼 저희도 조금 비용을 지불하더라도 제품이 괜찮다 하는 그런 회사를 만들고 싶은 생각입니다.
물하고 그 다음에 공기, 예, 이 두 가지는 사람의 생명과 직결됩니다. 저희는 이제 기후변화, 그다음에 환경오염에 대응해서 전 세계 어디가 됐든 어떤 분야가 됐든 사람의 호흡을 좀 보호하자. 저희의 비전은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최근 혼자서도 그런 고민을 많이 하고 있는데요. 가치 있는 일을 하고 싶은데 저희가 고민하면서 찾은 게 인명구조를 찾은 거거든요. 그래서 사람을 구하는 데서 한 명이라도 하면 저희가 좀 기업의 가치를 찾을 수 있을 것 같아서 그 꿈을 이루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따단록의 가치는 건강하고 아름다운 향 문화를 리드하는 것에 있습니다. 그리고 따단록만의 따스한 무드의 디자인을 많이 개발해내서 브랜드 성장에 기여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다양한 브랜드와 함께 협업해서 그 회사 자체만 갖고 있는 디자인의 제품들을 함께 제작해 나갈 예정입니다.
아무래도 생소한 제품이다 보니까는 알려나가는데 좀 어려움이 있었지만은 결론적으로 기업체에 유익하다는 걸 많이 알려지게 되었고, 지금 현재는 이제 큰 대기업이 납품을 하고 있고 또 수출도 진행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는 더 크게 발전할 거고 어떤 스마트 귀마개 제품을 계속 개발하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는 더 나아진 어떤 스마트 혁신 제품을 계속 개발하고 출시할 예정입니다.
플리즈 에어를 출시한 것을 시작으로 차주 간의 소통 분야의 어떤 표준이 되도록 예, 노력을 할 것이고, 차주간 그 어떤 소통계의 어, 카톡이 <laughs> 되는 날을 저희는 꿈꾸면서 예, 지금 계속 가고 있습니다.